자, 마지막으로 오늘 집터를 보러 왔잖아요.
안녕하세요. 전원생활 로망을 실현 중인 쿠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원주택 선택 기준에 대한 부동산 투자 전문가의 관점을 살펴보고 추가 설명을 곁들여 내용을 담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네 군데를 봤어요. 지금 네 군데를 봤는데 전부 다 물을 끼고 있는 땅들만 봤습니다. 그러니까 청평, 가평 뭐 이런 데, 대성 이런 데 오면은 물을 끼지 않거나 혹은 뭐 산이거나 끼지 않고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일반 주택들 전부 다 그런 것을 선호하지 아무것도 경치가 없는 곳은 여기 와서 살 이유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지. 네 군데 첫 번째, 첫 번째 간 데가 자, 집에서는 물이 보이고 다만 거기 상가가 올라오려고 했었죠. 그래서 됐고.
첫 번째 관점입니다. 전원주택 전원생활 필수 요건은 산과 물 조망입니다. 전원생활을 위한 입지에서 조망이 없다면 굳이 이런 곳에 와서 살 이유가 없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연경관을 느낄 수 있는 조망권을 갖추어야 하고 반드시 영구 조망권이어야 합니다. 앞 건물에 가려질 위치는 피해야 합니다. 조망권이 훼손된다면 그 입지 가치가 크게 손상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산과 물 중 좀 더 희소가치가 높은 조망권은 물 조망권일 것입니다. 우리나라 크고 작은 산지가 매우 넓기에 물 조망의 희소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산과 물이 보여야 한다는 부분도 유의해야 합니다. 산과 물이 주변에 있어야 한다는 게 아니라 집에서 보여야 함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차로 오 분 십 분 거리에 조망이 좋은 곳이 있다 해도 그런 지역은 희소성이 떨어질 겁니다.
근데 중요한 얘기를 하나 빠뜨린 게 있어. 내 집이 여기, 여기, 여기 있는데 내가 이 물을 볼 수 있는 건 중요한 거죠. 제일 중요한 거죠. 근데 지나가는 사람이 내 집을, 집이 안 보여. 그거 아무 의미가 또 없어. 남이 볼 때 내 집이 아름답게 보여야 그 의미가 있는 거지. 나만 아름다운 의미가 없는 거야. 그 지나가는 사람이 내 집을 보고 아, 저 아름다운 곳에 있다라고 느껴져야 이 집이 가치가 있는 거야. 두 가지 동시에 봐야 되는 거야. 첫 번째 집은 나는 혼자 볼 수 있다 할지라도 지나가다 보니까 막다른 길이야. 풍경이 별로 안 보여. 그럼 그 가치는 많이 툭 떨어진다는 거지. 나 내 걸 누가 사줄, 상품성을 이렇게 사줘야 되기 때문에 나만 좋으면 안 되고 내 집을 바라보는 삼자조가 좋아야 된다. 첫 번째 집은 그래서 X를 놓은 거야.
두 번째, 전원주택과 토지의 아름다운 경관을 외부에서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산속 깊숙이 나만 아는 입지는 그 가치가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나만 그 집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볼 수 있으면 반쪽짜리라는 겁니다. 외부에서도 그 입지를 볼 수 있어야 수요층이 생길 수 있기에 그렇습니다. 투자성과 환금성을 위한 필수 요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희소가치를 가진 입지이면서 동시에 다른 잠재 수요자들에게도 인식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주택 토지들은 부동산 매물로 나오면 금방 거래가 이루어지곤 합니다. 늘 수요자의 시각에서 가치가 있는 입지인지 생각해야 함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태양의 폭포 같잖아. 거기는 그런 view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 거기가 결코 그 땅이 평안하, 평안하진 않아요. 그 싫증이 빨리 날 수 있어요. 그런 거는. 또 높고 경치가 좋고 산이 보이고 물도 보이니까 좋은데 그 자체의 터가 편안한 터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거기는 그 두 번째 땅은 막 바람이 불면 그대로 받, 받아야 되는 땅이잖아. 비가 와도 받아야 되고. 그렇지만 편안한 땅은 약간 낮은 곳에 해가 잘 들고 이런 물이 아니고 흘러가는 물에 손발을 담글 수 있는 정도의 물이 있는 곳이 더 평안한 곳이기도 하죠. 대조적으로 대, 비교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이 땅도 마찬가지 큰 물을 보고 있잖아. 큰 물. 근데 여기는 물론 이런 걸 가려가지고 굉장히 핸디캡이 있어요. 이 땅은 설사 도로를 냈다 하더라도 큰 값어치가 올라갈 수는 없겠죠. 가리고 있으니까. 이걸 뭐 없앨 수는 없잖아요. 이런 걸. 그렇게 볼 수 있고요.
흐르는 물, 손과 발을 담글 수 있는 접근성, 너무 높고 가파르지 않은 곳, 세 가지 추가 요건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먼저 세 번째, 흐르는 물이라는 요건입니다. 흐르는 물은 고인물과 대비되는 특성으로 깨끗함을 표현하고 있고 시각적으로는 물론 청각적으로도 물가에 있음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어두워진 밤에도 자연 속 물가에 있음을 느끼게 해주기도 합니다. 또 맑은 흐르는 물이기에 손과 발을 담글 수 있기도 하고 손과 발을 담글 수 있도록 물가로의 접근성이 좋아야 하기도 합니다. 너무 높고 가파르지 않아서 거주의 안정성과 이동의 편의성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주택에 대한 의견을 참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산비탈을 깎아 높게 지은 주택의 예시입니다.
세 번째 본 거는 유치권 단단하게 걸어놓은 그 사람 거. 그것도 마찬가지야. 보기만 좋은 땅이기 때문에 펜션 부지죠. 내 집이 아니에요. 펜션 부지는 하루 놀다가 가면 끝나는 사람들이 볼 땐 좋죠. 그렇지만 내가 거기 살기에는 허허벌판에 공중에 떠 있는 집이잖아. 그래서 내가 살 집과 장사할 자리의 자리가 틀리다는 거. 그 역시 펜션 자리지. 그래가지고 아유 좋다, 여기 평생 살아야지. 그리고 그렇게 못 살아. 금방 싫증 나요. 높고 바람 불면 겁나고. 그런데 아니야. 내려올 때 언덕길이고. 나 그렇게 종류가 나눠진 걸로 가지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이 땅은 신경 아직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거는.
여섯 번째, 산과 물의 풍경이 집안 공간 자연스러운 시선에서 조망되어야 합니다. 창밖에 고개를 내밀어야 볼 수 있는 풍경은 그 가치가 떨어집니다. 집 밖에 나와야만 보이거나 옥상에 올라야만 조망된다면 그 또한 마찬가지겠죠. 마지막은 풍수지리적 요소의 점검입니다.
난 기독교인이기에 그런 거 안 믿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나는 믿지 않더라도 내가 아닌 사람들은 신경 쓸 수 있는 요소이기에 적어도 풍수지리적 결격 사유는 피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앞서 두 번째 요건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나만 좋으면 안 되고 남이 보기에 좋아야 한다. 결국 더 많은 수요층들을 확보하기 위한 투자성과 환금성을 높이기 위한 기본 요건인 것입니다. 물론 더 나아가 풍수지리적 이점을 갖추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남향의 양지 바른 곳, 배산임수, 전조후고 전착후관, 물길 도로길 회피, 골짜기 회피 등 여러가지 요건들을 알아두시면 참조가 되실 듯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전원주택 토지 요건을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